국민의 마음속 첫 번째 금융, 고객을 먼저 생각하겠습니다. 사전 보이스피싱 관련하여 주의하시기 바라며 코로나 확산 방지 및 예방을 위해 전 직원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 소상공인, 금융 취약계층 대상 전용 에이알에스를 통한 대출 상담은 일 번, 수신 거부는 구 번을 눌러주세요.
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누르신 후 별표를 눌러주세요. 대출 금액을 만원 단위로 입력 후 별표를 눌러주세요.
상담 요청이 등록되었습니다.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
자, 아까 전에 하나은행 에이알에스를 통해 그런 그런 거고요. 자, 이거 네. 자, 이거 사기입니다. 네, 절대 이런 문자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조심하세요.